TK에서 바라보는 정치, TK가 바라는 정치, 대구 경북의 다양한 목소리를 펼치는 TK광장의 결투입니다. 정치와 지역 현안을 정조준하는 두 분이죠. 빈틈없는 정밀 타격감을 갖춘 정해용 국민의힘 당대표 특별 보좌역 나오셨고요.
네, 안녕하십니까.
날렵하게 야심을 깨우는 강력한 화력을 장착한 민주당 대구시당 강민구 위원장 나오셨습니다.
네, 대구민주당이 성장하면 대구가 발전됩니다. 강민구입니다.
네, 지금 대한민국의 키워드 중에 가장 큰 게 잼버리 아닐까 싶습니다. 뭐 사실 글로벌 이슈라고 봐야 될 텐데, 자, 우리 지역도 여야가 합심해서 아시안게임의 유치를 좀 공을 들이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네네.
지금 현재 그 잼버리 사태라고 표현을 해도 뭐 무방하지 않을 것 같은데 얘기를 좀 나눠보죠. 짚어야 될 거 좀 짚고 배울 점은 배우고요. 어떤 부분부터 얘기하실까요?
예, 사실 이건 이루 말할 수 없는 황당한 준비 과정이고 대응이다라고 보입니다.
네.
사실 이게 2017년 8월에 이 당시에 이제 대통령께서도 이 국무회의에서도 언급하실 정도로 굉장히 중요한 사업이었고 100대 국정과제로 삼아서 준비에 박차를 가했어요.
네. 네.
그리고 전북도가 이제 새만금 간척 사업 이후에 이제 새만금 공항도 만들고 하면서 이렇게 대프로젝트 중에 하나였죠.
네, 네. 네.
근데 야, 이게 그렇게 굉장한 어떤 홍보에도 불구하고 이 4만 5천 명이라는 우리 많은 우리 전 세계에 이 잼버리 스카우트 대원들을 불러놔 놓고 정말 치명적인 일을 하고 있죠. 그래서 지금 정부가 나서서 전 정부적으로 이 사태를 수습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네.
그래서 참 민망하고 부끄럽고 이게 여야의 문제가 아니라 이건 정말 이 말도 안 되는 일이니까 빨리 이게 성공적으로 8월 11일까지 잘 마무리하도록 하는 것이 중요하다 생각합니다.
네. 네. 마무리를, 아.
예, 이번 행사가 158개국 금방 14세에서 18세 4만 5천까지인데 저는 4만 3천으로 들었는데 하여튼 25회 전 세계 대회고 1920년 영국의 1회 대회하고 91년은 17회 대회 우리 고성에서도 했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그때 반응이 좋았던 걸로 제가, 네.
그런데 지금 뭐 영국, 미국, 싱가포르가 철수해가지고 지금 3만 6천 명 정도 남았다는 거 아니에요?
네.
또 뭐 내가 보니까 거꾸로 잘 됐어요. 태풍이 오면서 철수를 했는 게, 예, 우리나라를 아직까지 하느님께서는 보호하고 계신 거죠.
천운이다.
샤워실, 화장실, 가림막 시설 부족, 부실한 식사, 온열 환자 발생, 성범죄 발생. 제가 또 어제 보니까 여의도의 3배 면적이라는데 약국 하나 딸랑 있었다는 거예요.
네.
이런 게 어디 있습니까? 그리고 화장실은요. 제가 80년대 팀스피리트 미 해병도 딱 오면 캠프를 치면 화장실부터 지어요.
그렇게 그걸 보면서 제가 화장실을 하면 아 이게 선진국이구나 이래 생각했는데 그 엉망진창이었다는 거 아니에요. 어떻게 했는지 참 이거 안타깝고요.
네.
또다시 현 정부에서는 남 탓, 전 정부 탓이에요. 지금 정부 출범했는지 1년 3개월, 4개월 됐는데 뭐 하면은 또 6년 전부터 잘못해가 우리가 잘못했는 것처럼 그러지 맙시다. 좀 어떻게 좀 제대로 좀 해야 된대.
아니 <laughs> 전 정부 탓을 하는 게 아니고 이게요. 사실 우리 저도 뭐 경제부시장 할 때 얼마 전에 가스총회도 해봤고 그 이전에 대구시가 뭐 유대부터 시작해서
굵직굵직한 대회 많았습니다.
세계 육상대회 뭐 다 해봤잖아요. 누가 준비합니까? 명목상으로는 정부가 이렇게 공동적인 개최를 하고 있지만 지자체가 사실 홍보도 지자체가 다 해요. 아니 솔직히 말해서 새만금에 그러면 장관이 매일 내려갑니까?
그렇게 이야기하시면 안 돼요. 여가부 장관, 행안부 장관, 문체부 장관이 공동위원장이었고 지금 예산이 1171억이었다는데 사실 현 정부 들어서면서 긴축 재정한다면서 그 전북도에 돈이 안 내려갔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액션을 못했다는 거고 이 지금 이게 더 문제는 우리 지금 세계적인 대회 원래 연말에 그 결정되는 부산 엑스포가
아이고 참.
아, 그렇죠.
지금 잼버리 이 행사 참가국들은 대부분 선진국 청소년들이 왔는데 지금 이게 이번에 프랑스에서 결정되는 부산 엑스포 결정이 이게 심각한 영향을 줄 수 있다.
아니 그러니까 그렇게 우리 위원장님,
잘못하면 유치 불발이 될 수 있다. 예.
이게 공동위원장이 5명인데 장관이 이제 문체부 장관하고 행안부 장관이 들어간 거는 사실 올 2월 말이에요.
예.
2월 28일 날. 그러니까 이게 다 어떤 상징적 의미고 집행위원장이 누구냐면 전북도지사예요. 그러니까 뭐냐? 우리 행사해 보셨잖아요. 집행위원장이 지난 이미 4월 27일 날 세계 잼버리하고 체크를 다 했어요.
야, 부시장님 극하시면 안 돼요.
잘하겠다.
전북도지사 책임으로 몰아본 가는데 저 김관영 지사하고 친한데 정말 억울해요.
아니 이거 누가 책임집니까?
그렇게 이야기하시면.
아니 전북, 아니 이걸 왜 현 정부 탓이라 그래요?
지금 모든 언론에서 현 정부 탓이라는데 그럼 누구 탓이에요?
아니 개최 그러면 누가 지방에서 누가 개최하겠습니까?
아니 근데 탓하기 얘기하니까 네, 왜 이렇게 장관들이 많이 공동위원장인 거예요?
지금 정부가 수습하고 있는 상황인데.
공동위원장이 5명이라서 아무도 책임 안 졌다는 거.
왜 이렇게 많습니까?
그러니까 이 정부가 그리고 자꾸
아니 이 정부가 그 공동위원장 중에 저기 뭐 민주당 국회의원도 계시고 그리고 뭐 <laughs>
저는 가톨릭 신자인데 우리 가톨릭에서는 계속 내 탓인데 제 탓이요 제 탓인데 이 정부는 계속 남 탓만 하는 정부예요 진짜.
아니 저 거꾸로인 것 같아요.
<laughs>
이전부터 준비하신 분이 잠시 들고 마지막 집행하는 사람한테 이렇게 덮어 씌우고 나가는 거는 사실 바람직하지 않아요.
아니 1년 3개월이면 역사가 바뀐다니까요.
아니 그냥 전북도지사가 정말 죄송합니다.
아이고.
제 탓입니다라고 하는 게 이 전 국민들한테 반성하는 거예요. 그래야 전북도에 다른 행사도 줄 수 있습니다.
아, 부시장 사람 예.
일단 반성 얘기가 나왔으니까 우리가 이제 이 사태를 봄으로써 반면교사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네.
우리도 유치할 게 많으니까 어떤 점들이 좀.
이준석 당대표, 이언주 전 의원 이런 국힘 의원들도 다 현 정부 탓이라고 그래요. 자, 뭘 해야 되냐면 이제 이런 일이 있었으니까 이제 제대로 해야 될 거 아닙니까?
네.
우리가 이 전 세계적으로 고속도로 화장실 그렇게 잘한다고 하는 우리나라가 이 잼버리는 해가지고 완전 꽝이 돼가지고 5억을 뒤집었었어요. 그래서 하여튼 이 새로 이런 문제가 발생했으니까 더욱 더 준비를 잘해서 부산 엑스포 준비라든지 여러 준비를 잘 하기 바랍니다.
네. 네.
제발 전 정부 문정부 탓하지 말고요.
아니 전북도가 공무원들이 82번씩이나 이 뭐 6년이지만 실제로 코로나 빼면은 한 3년 동안 82번 해외 출장 가가지고 보고서 쓰는 거 보면 다 나와요. 누가 갔습니까? 근데 실제로 준비한다고 누가 갔습니까? 근데 이렇게 나눠놓고 이렇게 이제
듣는 우리 그 대구 시민이 다 판단하리라고 생각합니다.
아니 우리 대구시는 이거 다 책임지고 했어요.
<laughs>
과거에. <laughs> 우리 대구시가 모든 걸 책임지고 다 했습니다. 근데 지금 와서 이게 문제가 되니까 이 정쟁으로 몰고 가는 거는
대구시 그 잘못했다고 하는 거 아니잖아요. 예.
네, 뭐 어쨌든 저희는 준비 과정을 좀 탄탄하게 해야 될 것 같다라는 반성을 또 하게 됩니다.
잘못이다. 예. 아마 끝나고 이거 여기에 대한 뭐 국정감사나 감사를 한번 해봐야죠.
네, 그렇습니다.
누가 잘못했는지.
네. 이제 정치권으로 와서요. 국회는 잠시 쉬어가고 있지만 방통위원장으로 지목된 이동관 특보 청문회 준비가 이제 초미의 관심사라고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 얘기 좀 나눠볼까요?
한마디로 이 이동관 그 방통위원장 지명은 참 기가 찹니다. 이분은 지난주에도 했지만 언론정화, 아들 학폭 무마 문제, 최근에는 부동산 지분 쪼개기, 최근에는 또다시 인사청탁 문제까지 불거졌거든요.
네.
기자들이 기자를 가장 잘하는데 이분 기자 출신 아닙니까? 한국기자협회가 지난 6월 16일에서 19일까지 임명 찬반 조사를 했는데 참여자 1476명 중에 80%가 반대했어요. 그중에서도 그 이유가 뭐냐 이렇게 물었더만 이명박 정부에서 언론 탄압에 앞장선 인물이어서란 응답이 80.3% 정도가 되거든요. 왜 이런 분들을 계속 임명을 강행하는지, 그렇게 인물이 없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임명한 뭐 의미가 있지 않을까.
뭐 그만큼 민주당이 이제 신경을 쓴다는 것은 제가 봤을 때 이동관 후보자가 굉장히 두렵고 부담스럽겠죠.
네. 네.
사실 왜냐하면 이분이 이제 언론인 출신이고 또 이미 이제 검증받은 사람이잖아요.
네.
이명박 정부 때 이제 청와대 대변인, 홍보수석 이렇게 하면서 뭐 추진력, 경험, 뭐 강력한 네트워크 이런 거 다 갖추신 분인데 이제 뭐 이 사람이 부담스럽겠죠. 이 사람이 등장했을 때 지금 나오고 있는 많은 이제 이 방송과 언론과의 관계 속에서 너무 잘하는 사람이니까 이게 이 사람이 진짜 칼을 휘두르면 부담스럽다 이런 거 아닌가 싶은데요. 지금 나오는 각종 의혹들은 뭐 청문회를 통해서도 검증되겠지만 그런 게 아마 가려진 거는 그렇게 가려진 거 아닌가 뭐 생각합니다.
네. 지금 강 위원장님께서는 왜 이런 인사를 하냐라고 하셨는데 <laughs> 정해용 전 부시장님께서 검증 인사다라고 얘기를 해주셨거든요.
<laughs> 민주당이 신경 쓰는 게 아니고요. 기자들이 그런다잖아요. 기자들이 반대한다잖아요. 여기도 KBS 방송국 아닙니다. 이분이 이 방송을 장악하면 현재 정부는 방송을 장악하면 총선을 승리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것 같은데 이 생각이 정근대적이고 후진국적 사고예요. 우리 국민 수준을 무시하는 처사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고요.
근데 사실 이런
윤석열 대통령이 과거 인터뷰에서 이런 말을 또 했어요. 임기 5년짜리 대통령이 뭐가 대단하다고 너무 겁이 없다. 이렇게 전 대통령을 공격했는데 야, 이게 스스로 한번 곱씹어 보기 바라겠습니다.
근데 사실 이제 이 KBS든 MBC든 지금 뭐 많은 이제 이 갈등들이 있고 뭐 내부에서도 내부 스스로도 갈등을 하고 있는데 이게 뭐냐면 특정 정치 집단이 이런 방송을 장악하는 게 아니라 내부에서 스스로 구성원들끼리 지금 많은 갈등들이 있어요.
예.
근데 이런 부분들을 마치 정권이 되면 그러니까 정치권도 스스로 이게 정권 잡아가지고 우리 편 만들기 하면 될 거다 생각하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저 중앙당에 미디어 특위도 하는데 다들 그걸로 이 저 방송을 장악하려는 의도 없습니다. 다만 너무나 방송 속에서 어떤 편향된 시각, 기울어진 운동장 이런 것들은 국민들한테 공영방송만큼은 제대로 돌려드리는 게 맞다고 생각하는 것이죠.
저는 어제 보수 인사 한 분을 만났는데 저는 우리 대구 시민이 KBS 뉴스를 가장 많이 보는 거로 자료를 듣고 알고 있는데 야, 이분이 말입니다. KBS 안 본다는 거예요. 그래 내가 뭐 봐요? 이러니까 TV조선 HNM을 본다는 거야. 내가 깜짝 놀라서 이렇게 국민들을 호다하는 KBS 공영방송은 우리나라 역사 이래로 최초로 생긴 공영방송이고 아리랑 TV부터 등등 여러 세계적인 글로벌 방송도 하는 이 TV를 왜 이렇게 좀 속된 말로 흠집내고 조질락 하는지 현 정부가 이러는지 내 이해가 안 됩니다.
조지려는 게 아니라 지금 이제 편향된 시각들이 언론에서 많이 나오니 이런 부분들은 균형을 맞춰야 된다. 그리고 이런 부분에 대한 제동 장치들이 있어야 된다라는 것이지 누가 이거 누가 장악할 수 있습니까? 그럼 뭐 3년, 4년 뒤에 또 정권이 바뀐다 칩시다. 그럼 또 바뀌나요?
출발은 뭐 MBC 같은 경우 문화방송 같은 경우는 출발 자체가 좀 달라요. KBS하고 MBC하고. 나는 MBC에 대해서 좀 하면 내 살짝 이해를 하는데 KBS를 갖고 이거를 국영방송이자 공영방송을 못 믿겠다고 TV를 아예 안 본다 하니까 이야, 이렇게 현 정권에서 국민들을 갈라치기 하고 있나 이런 걱정이 덜컥 듭니다.
아니 뭐 그건 아마 내부 구성원들한테 물어보시면 더 잘 알 겁니다.
여기
갈라치기 얘기까지
<laughs> 네, 네,
KBS입니다.
나왔는데 청문회에서 아마 밝힐 부분이 많을
KBS. <laughs>
네, 네, 네,
걸로 보이는데요. 저 계속 KBS 얘기만 하고 싶지만 <laughs> 시간 관계상 그다음 민주당 얘기 좀 해보면 윤관석 의원이 구속이 되지 않습니까?
네, 네.
지금 돈봉투 받았다는 의혹이 있는 의원들의 실명이 좀 거론되고 있어서 파장이 좀 커지는 분위기인데 민주당이 입을 타격과 파장 어떻게 될까요?
아, 참 이게 뭐 말이 되나 싶습니다. 그러니까 300만 원짜리 봉투 20개를 돌렸다는 저 뭐 녹취록도 있고 그래서 그런 근거로 해서 검찰이 이제 구속까지 했는 마당에 또 실명도 일부 거론되고 있어요.
네.
이게 다 사실인지는 모르지만 근데 받았다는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어요. 그럼 국회 주변에 뭐 내일이라도 가서 저기 땅 파보면은 무슨 보물찾기라도 하면 한 6천만 원 건질까 싶습니다. 이 말이 안 되는 이야기잖아요. 받았으면 솔직히 뭐 이게 뭐 지난번에 처음에 나올 때 그러대요. 뭐 떡값, 그러니까 밥값이다. 뭐 직원들 밥값으로 받은 거 아니냐라고 누가 이야기했는데 정확하게 한번 말씀을 해보시죠. 뭐 그러면 참작이 되지 않겠나 싶습니다.
이게 전형적인 검찰발, 이게 검찰이 지금 선거운동하고 있는 거예요. 검찰에서 슬쩍 흘려요. 언론에. 언론에서 흘리면 언론이 받아서 적어요. 받아서 적으면 이 언론 보도를 갖고 국민의힘이 야당을 공격하고 있거든요, 지금. 그러면서 지금 특히 조선일보에서 이성만 의원 등 10명의 이름을 거론했단 말이에요. 저는 이렇게 묻고 싶어요. 지금 국힘에도 김현아 전 의원 그리고 황보승희 부산에 황보승희 돈봉투 사건도 다 있는데 그 보도는 거의 안 나오고 이것만 주구장창 나온단 말이죠. 그래서 이거는 좋다 이거예요. 어느 정도 의혹이 있으면 저는 명명백백이 밝혀졌으면 좋겠는데 국힘 또한 가슴에 손을 얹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거 잘못하면 50% 100%입니다.
아니 뭐 이게
국민들이 지강 있는 국민들은 참 끼리끼리 잘 싸우고 논다 이렇게 우리 좀 반성해야 됩니다.
아니 저 위원장님 잘 나가시다가 민주당 문제가 되면 국민의힘 한두 명 끌어넣어 가지고 니도 반성해라 우리도 반성할게 이렇게 할 게 아니라 지금 봐요.
정치권이.
김은경 혁신위원장이 아마 이 문제를 첫 뭐 혁신 대상으로 한번 거론했는데 손도 못 대고 뭐 본인 스스로 이제 이 다리 걸려가지고 지금 뭐 좌초되는 그런 위기잖아요.
네.
이재명 대표 이런 여기에 대해서 말 한 말씀 하셨나요? 그러니까 과거에 우리 김기현 대표 취임하고 난 뒤에 뭐 말 실수 한번 한 사람들 가지고 왜 빨리 처단 안 하냐고 김기현은 뭐 하냐고 그렇게 하시더니 이재명 대표 이 300만 원짜리 이 배지가 300만 원짜리입니까?
예.
300만 원 주면 뭐 표도 찍어주고 그럽니까?
아이고, 김기현 대표 본인하고 가족 그 가상자산 계좌부터 밝혀 의혹 있잖아요. 그거 안 하고
아니, 그러니까 그걸 그래 따져 물으세요. 근데 지금 저 검찰에 적시되어 있는 이거는 저 정확하게 답변을 하시고, 그러니까 저는 민주당이 자꾸 이렇게 본인들이 이미
김기현 대표 좀
네.
들춰져 있는 부분은 빨리 해소를 하는 게 맞다.
예, 그거는 벌써 지금 벌써 구속되시고 뭐 구속하고 또 안 되고 뭐 이런 게 있지 않습니까, 그죠?
네, 그렇습니다. 지금 저희가 민주당 뭐 김민경 혁신위원장 얘기를 좀 나눠야 되는데 시간 관계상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 다음 이 시간에 저희가 또 얘기 나눠보는 걸로 하죠.
예.
네, TK광장의 결투 민주당 대구시당 강민구 위원장, 정해용 국민의힘 당대표 특별 보좌역과 함께했습니다. 두 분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